누우면 죽고 걸어야 산다.
안녕하세요. 산따라 길따라 여기는 한남정맥인데요. 영상 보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김포 한강 신도시 한양수자인 아파트에서 한남정맥에 속해 있는 가현산을 오르는데, 이번 산행의 목적은 평야지대에 있는 김포의 산들을 연결하여 원점 회귀하는 약 20km의 종주 코스를 만들어 개인 훈련지로 개발하려고 합니다. 무궁화 동산에서 이정표를 따라 가현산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경기도 둘레길에 시그널이 걸려 있습니다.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군부대와 군사시설들이 여기저기 많이 보입니다. 가재가 살고 있다는 가재골 약수터에서 가현산으로 올라갑니다. 가현정 아래 삼형제 바위가 보입니다. 멋진 가현정이 있는 이 길은 한남정맥과 서해랑길에 속해 있습니다. 서해랑길 표식이 보입니다. 또한 이곳은 진달래 군락지로 봄이면 진달래가 장관을 이루는 곳입니다.
정상 헬기장에서 바라보는 조망이 멋진 곳인데 오늘은 심한 미세먼지로 인해 조망은 보기가 어려웠습니다. 날이 좋은 날이면 영종대교와 영종도를 볼 수 있는 멋진 곳입니다. 정상에는 새 해맞이 행사와 산제를 지내는 수해단과 앙증맞은 정상석이 인상적입니다. 가현산에서 한남정맥을 따라 세자봉까지 진행합니다. 세자봉 정상 정자에 세자봉 표식이 붙어 있습니다. 서해랑길 리본이 보입니다.
세자봉에서 내려와 다시 묘각사로 유턴합니다. 묘각사 경내로 들어갑니다. 약사궁 옆에 독특한 모양의 비룡목은 고사위기에서 용궁의 수기를 얻어 되살아난 후 비룡목이라 하였다고 합니다. 묘각사 옆 계단을 타고 다시 가현산으로 올라갑니다. 가현산으로 되돌아와 이번에는 한남정맥이 아니라 허산으로 진행합니다. 지도에도 안 나오는 허산 정상 헬기장은 해발 100m도 안되는 야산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출발했던 한강 신도시로 되돌아갑니다. 훈련장을 지나 삼거리에서 왼쪽은 가현산, 오늘은 오른쪽 솔내공원으로 내려갑니다. 등로 왼쪽으로 고려병원이 보입니다.
솔내공원 입구에 고목나무는 시골 마을을 지키던 나무로 지금도 홀로 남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솔내공원에서 산행을 마칩니다.